HACCP 도입 삼십 년. 해썹은 그간 우리나라의 식품 위생을 책임져온 명실상부한 식품 안전관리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식품 사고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해외 유명 맥주 공장의 원료 보관 장소에서 방류를 하는
한 식품 공장에서 소비기한을 임의로 늘려 판매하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우리는 글로벌 해썹 어벤져스입니다.
최근 식품 사고를 보면 제조 과정에서의 안전관리만으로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해외 수출 시 글로벌 유통사는 더 많은 식품 안전관리 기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 식품안전 문화, 식품 방어, 사기 예방 시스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 해썹도 국제 트렌드에 맞춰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식품안전은 하나의 문화라는 인식이 식품업계 전반에 확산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먹거리에도 더 촘촘한 국제 수준의 관리 시스템이 필요한 때가 된 것 같아요.
우리 해썹에도 글로벌 시장에서 통용되는 여러 기준을 도입해보면 어떨까요?
식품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포괄적인 기준 마련이 필요한 때입니다.
다 함께 세계 수준의 글로벌 해썹 기준을 만들어 봅시다.
글로벌 해썹은 기존에 포함되지 않던 다양한 식품안전관리 요소까지 포함하여 관리하는 기준입니다. 해썹은 더 이상 일부 직원의 업무가 아닌 회사의 경영 시스템이며 조직이 공유하고 있는 식품안전 문화입니다. 회사 내부 및 외부로부터 발생할 수 있는 의도적인 위해나 식품 테러를 방지하고 위조나 가짜 원료의 사용 등 사기 행위는 사전에 차단합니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에 의한 교차 오염을 방지하고 제조 환경에 의한 미생물 오염을 예방합니다. 글로벌 해썹은 국제식품규격위원회의 최신 HACCP 지침과 국제식품안전협회 인증기준 등을 반영한 식품 안전에 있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기준입니다. K-푸드의 세계화에 더불어 앞으로 우리는 글로벌 해썹이 국제적으로 통용될 수 있도록 국제 동등성 인정도 추진하겠습니다.
식품 테러 같은 부분에서도 공신력이 확보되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안심이 되죠.
아무래도 프리미엄 해썹으로 각인될 수 있으니 그 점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HACCP 도입 삼십 년. 우리는 삼십 년의 경험에 세계의 기준을 더했습니다. 세계로 나아가는 K-푸드 글로벌 해썹이 필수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함께합니다.